성경 말씀을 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10장입니다. 신약성경 364페이지 히브리서 10장 22절로 25절까지, 22절로 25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오늘은 믿음이란 무엇인가, 믿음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1번 보시죠. 읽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아멘. 히브리서 10장 22절 23절 말씀입니다. 믿음은 하나님 앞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원문에 나아가자가 드로우로 되어 있습니다. 드로우라는 건 끌고 가다, 당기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세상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늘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나를 내가 잡아 당겨서, 내가 당겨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내 몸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몸은 나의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젊어서는 관성대로, 습관대로 움직입니다. 아무리 내가 생각을 하고 마음을 먹어도 몸은 습관대로 따로 움직입니다. 마음의 다짐이, 결단이 나의 몸을 움직이지 못합니다. 나이가 들면 당연하게도 몸이 생각과는 따로 놉니다. 100% 그렇습니다. 때문에 내가 내 몸을 쳐서 잡아서 하나님 앞으로 끌고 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 불경건입니다. godless죠. 하나님 없음이 불경건인 겁니다. 하나님 없이 내 삶의 주인이 나인 것처럼, 나에게 부여된 이 짧은 시간, 이 생이 내 것인 것처럼 사는 것, 그것이 불경건입니다. 여러분, 아직 우리나라는 들어온지 모르겠지만 미국엔 사탄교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도 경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성경이 있듯이 사탄경이 있는데 1장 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삶의 주인은 너 자신이다. 신을 인정하지 말고 살아라는 겁니다. 창세기에서 뱀이 하와를 악으로 빠뜨릴 때 했던 유혹이 그겁니다. 너로 살아라. 눈이 밝아져서 너로 살아라. 그게 결국 악의 근원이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은 허망한 데 마음을 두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똑똑하게 사는 것 같지만 결국 미련한 곳으로 갑니다. 썩어질 곳으로 갑니다. 그리고 결국 그 인생은 소망이 없습니다. 열심히 산 것 같은데 돌아보면 남은 것이 없고 나중엔 내가 누군지도 모른 채로 나로 열심히 살았는데 마지막엔 내가 뭐였는지도 모른 채로 또 무엇을 했는지도 모른 채로 영원히 죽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서 그 모든 악에서 벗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 그런 자녀들입니다. 물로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좌절과 절망으로부터 건지셔서 소망으로 끌어내셨습니다. 우리는 바닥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넘어졌을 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어떤 삶의 조건 속에 있더라도, 어떤 상황 속에 놓여 있더라도 그때 그때 세상으로 눈을 돌리지 말고, 그때 아, 내 삶의 주인이 나라고 우기지 말고 나를 치고 나를 잡아서 하나님 앞으로 가게 해야 합니다. 넘어졌을 때 잡아주신 그분 앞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끌어주신 그분 앞으로 나를 끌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가서 우리에게 주신 그 소망, 그 소망을 확실히 잡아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의 시작은 말씀 앞으로 가는 겁니다. 그분이 하신 그 말씀을 들으러 가는 겁니다. 말씀을 읽고 들어서, 여러분 설교 들으라는 게 아닙니다. 설교는 이렇게 공예배를 통해서 목사와 또 삶의 경험과 읽으면서 해석하여 낸 것을 듣는 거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는다 할 땐 여러분 이 성경 앞으로 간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으로 간다 할 때 세상의 이런저런 소식에 귀를 닫고 이 말씀 앞으로 가는 겁니다. 또 말씀을 읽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 영상은 모방하게 하고 따라하게는 합니다. 그러나 이 텍스트는 창의력을 만듭니다. 생각하게 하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게 되는 겁니다. 때문에 읽게 해야 되는 겁니다. 또 쓰게 해야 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 앞으로 가는 첫 번째입니다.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성경 앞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때문에 일상 속에서 가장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그 하나님 앞으로 가는 그 방법은 말씀을 펴는 겁니다. 펴고 읽는 겁니다. 읽는 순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어제 읽었는데 어젠 다르게 말씀하셨고 똑같은 걸 내일 읽으면 그날은 또 그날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십니다. 그러니 이 말씀 앞으로 나를 끌고 가게 해야 합니다. 이놈의 손을, 핸드폰 봐야죠. 필요하잖아요. 이걸 좀 내가 놓고 이 손을 끌어다가 말씀을 피게 해야 하는 겁니다. 억지로 드로우, 끌어당겨라. 네 몸을 생각에만 멈추지 말고. 그리고 할 수 있으면 또 쓰는 겁니다. 우리 장권사님 제가 봤는데 엄청나죠. 쓰는 겁니다. 몇 년이 걸리죠. 하나님 말씀을 듣겠다는 각오죠. 내가 날 쳐서 말씀 앞으로 가겠다는 것이죠. 읽을 뿐만 아니라 쓰기까지 한다면 더 좋겠죠.
하나님 앞에 소망이 있습니다. 이 말씀 앞에 소망이 있습니다. 언제나 어디에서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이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또 바닥에는 이제 가정주일, 어린이주일인데 우리 자녀들 바쁘죠. 공부하느라 막 힘들고 짜증나고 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이 세상 떠나고 나서 자녀들이 남아있을 때 과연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할 건가? 그 훈련시킬 때 다른 것 안 해도 돼요. 말씀 피는 훈련하고 이 말씀 읽는 훈련 시켜놓으면 내가 없어도 그 자녀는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아갈 것입니다. 믿음 잃지 않고 살아갈 것입니다. 말씀 읽게 하셔서 하나님 앞으로 가게 하는 그런 훈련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믿음은 무엇인가? 읽습니다. 보이지 않는 일을 준비하는 것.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고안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아멘. 믿음은 히브리서 11장 7절 그리고 11장 3절 말씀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일을 준비하는 겁니다. 노아가 나오는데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홍수 사건이 40일 동안 샘이 터져서 하늘에서 이렇게 비가 내렸죠. 그래서 홍수가 났습니다. 그런데 노아는 이 홍수 사건 이전에 비를 본 적이 없습니다. 비가 뭔지도 모릅니다. 홍수가 어떻게 나는 건지도 모릅니다. 40일 동안 내리는 비를 본 적은 더더욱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방주, 그 배를 준비하라고 하셨을 때도 언제 비가 그칠지, 언제 땅이 마를지 알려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져라. 아무것도 모를 때, 아무것도 알 수 없을 때, 그때 노아는 그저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그 말씀을 따라서 그 산 위에다가 방주를 졌습니다. 사람들이 다 미쳤다 그랬겠죠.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조건과 상황 속에서 노아는 그저 묵묵히 방주를 졌습니다.
이것이 믿음인 겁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일을, 알 수 없는 일을, 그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그걸 따르고 의지해서 하는 것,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막막할 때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은 보는 것, 느끼는 것, 그런 인간의 지각, 감각에 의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봐야 믿습니까? 아니요. 보이는 걸 뭐하러 믿습니까? 들려야 믿습니까? 매일 들리는데 뭘 믿습니까? 믿고 자시고 할 게 없죠. 느껴지고 느껴야 믿습니까? 뭘 느껴지는데 뭘 믿습니까? 믿고 자시고 할 것도 없죠. 믿음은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의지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의 과정이 하나님이 성취하실 일에 준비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 정말 무식하리만치 그 오랜 시간 그 산 위에다가 무던히 욕을 먹어가며 지었던 그 배가 결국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홍수를 맞이하여 세상을 구원하는 일에 쓰이지 않았습니까? 앞이 보이지 않을 때 있죠. 막막할 때, 그때 하나님 말씀대로 하십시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의 삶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은 홍수를 피하게 하셨듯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이고 보이지 않던 것을 보이게 하실 것입니다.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습니다. 말씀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 말씀이 보이지 않던 것을 보이게 하셨고 없던 것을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있으라 하면 있는 겁니다. 그 말씀으로 없던 것에서 만드신 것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의지하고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그 말씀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오늘을 살고 준비할 것을 준비하십시오. 막막할 때 말씀을 의지해서 준비하십시오. 보이지 않을 때 말씀을 따라서 준비하십시오. 막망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아, 나는 하나님께서 이미 소망으로 끌어낸 자녀니까 하나님이 어떤 결과를 분명히 선하게 만드시겠지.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그래, 나는 말씀하신 대로 준비하겠다. 손가락질하는 사람이 있어도 아, 그래도 나는, 너희는 그래라, 난 말씀대로 준비하겠다. 어찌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결국 내 인생을 소망 가운데 선한 결과 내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고 묵묵히 바보처럼 세상 사람들과는 좀 다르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아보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준비하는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사실. 내일이 어떻게 될지 어떻게 합니까? 그런 인생을 살지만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이루실 그 성취, 나를 통해 이루실 그 성취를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시기를. 또 우리 자녀들에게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막막할 때, 그때 돌아보면 부모가 있으면 좋습니다. 이제 세상을 살다가 부딪히고 힘들 때 딱 돌아보면 엄마가 있고 아빠가 있으면 엄마 힘들어, 아빠 힘들어, 그러면 좋습니다. 근데 엄마도 아빠도 해결해주지 못하는 그때가 옵니다. 그때 그 자녀가 돌아봤을 때, 아, 주님이 계시군요, 하나님이 계시군요 하고 하나님 앞으로 갈 수 있게만 우리가 그 자녀를 훈련시켜 준다면 그 어떤 유산을 주는 것보다도 너무나 귀한 일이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우리 자녀들이 우리를 넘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품에서 건강하게 아름답게 살아갈 그것을 기대하시면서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순종하게 가르치고 그렇게 살아가게 인도해 주시는 우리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믿음은 뭘까요? 읽습니다. 알지 못하고 나아가는 것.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멘. 히브리서 11장 8절입니다. 믿음은 마지막으로 알지 못하지만 나아가는 겁니다. 이건 고라는 뜻입니다. 가는 겁니다. 발을 내딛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갈 땅을 미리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너 어디로 가라. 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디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냥 너 살던 데를 떠나서 내가 이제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이 알고 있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디로 갈지를 몰랐습니다. 어디로 갈지를 몰랐다는 건 뭘 해야 하는지도 몰랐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짐 싸서 떠나라는 것에 순종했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뭘 할지도 모르는 그런 분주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발을 옮기는 것, 그게 믿음인 것. 보여서가 아니고, 대단한 걸 보여줘서가 아니고, 어떤 결과가 기대되어서가 아니고, 불안하고 뭘 할지 모르겠지만 그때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한 발 내딛는 것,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알지 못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알지 못했다는 건 낯설었다는 얘기고 익숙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익숙한 곳, 익숙한 사람, 익숙한 삶의 방식을 떠나서 낯선 곳으로, 어쩌면 낯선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거기에 발길을 한번 옮겨 놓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알지 못하고 또 낯선 곳으로 나아가는 것, 삶의 방향을 좀 틀어주는 것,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익숙함을 떠난다는 건 힘듭니다. 내가 살아온 방식을 바꾼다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또 아픕니다. 내가 잘 아는 사람들을 떠나야 된다는 건 아픈 일이죠. 두렵습니다. 모르는 곳으로 간다는 것, 너무나 두려운 일이죠. 그런데 믿음이란 그 모든 두려움, 낯섦, 아픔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두렵지만 낯선 곳으로 나가고, 아프고 힘들지만 낯선 삶의 방식으로 좀 살아보는 것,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때문에 알지 못해도 그저 받아들일 뿐입니다. 낯설어도 익숙함을 떠나서 그 낯선 곳으로 발을 내딛는 겁니다. 은혜로 나를 끌어내신 하나님께서 결국은 내 발걸음을 인도해 가시겠지 라는 믿음으로 그 어려운 발걸음을 내딛는 겁니다. 그러다가 또 모르고 막히겠죠. 그런 시간이 또 오겠죠. 그때 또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면서 또 그 낯선 어려운 발걸음을 내딛는 겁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자리에서 어쩔 줄 모르고 자폭하지 않는 겁니다. 절망 가운데 떨고 있지 않는 겁니다. 담대하게 나가는 겁니다. 세상은 그러라 그러고 너는 그럴 수 있다 그러고 하지만 난 이럴 거야 하고 낯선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가라 하신 곳으로 알지 못하지만 그저 하나님 한 분을 믿고 발을 내딛는 겁니다. 움츠려 뒤로 숨지 않습니다. 믿음은 그런 것입니다. 믿음은 몰라도 나아가는 겁니다. 낯설어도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 귀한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고 나아가는 겁니다.
인생이 답답하고 막막할 때 모르면 모르는 대로, 낯설면 낯선 대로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앞으로 나아가시길 바라고, 또 바라기는 우리 자녀들에게 늘 좋은 일만 있진 않을 겁니다. 무너질 때도 있을 거고 넘어질 때도 있을 겁니다. 그때 거기서 뒤로 물러나지 마라. 왜? 하나님이 널 붙잡고 있을 거니까. 그땐 보이지 않고 막막하고 힘들고 아프고 좌절하고 절망할 그 환경이지만 괜찮다. 하나님이 널 붙잡고 계시고 결국 널 인도해 갈 거니까 몰라도 낯설어도 좀 어렵고 힘들어도 뒤로 물러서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발을 내디뎌라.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우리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 맺습니다. 믿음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이 말씀 앞으로 나를 끌어다 앉히는 겁니다. 또 보이지 않지만 준비하는 겁니다. 그리고 막막하지만 발걸음을 내딛는 겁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고 우리가 떠나더라도 자녀들에게는 그 믿음 하나만은 남기고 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